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글을 낭독해드리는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입니다. 오늘의 낭독은 삶이란 인생 최고의 기쁜 날은 입니다. 끝까지 잘 감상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삶이란 인생 최고의 기쁜 날은 어느 교포가 미국에서 살 때 이야기로 돈을 좀 벌고 나니 사고 싶은 것 대충 다 사고 여유 자금이 있어 어린 시절부터의 꿈이었던 별장을 하나 사고 싶었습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두 아들도 있으니 겨울이면 스키를 타고 여름이면 땀 한 방울 나지 않는 시원한 곳에 살며 골프를 치면서 말입니다. 우연히 여행을 하다 들린 곳이 오레곤주의 후드산 인근의 마을이었습니다. 산 너머로는 마이티 컬럼비아 강이 흐르며 여름에도 만년설로 쌓인 산을 올려다보며 사철 기후가 온화하니 온갖 형형색색의 꽃들로 뒤덮인 마을이었습니다. 부동산 중개소의 안내로 시장에 나와 있는 집 몇 채를 보다가 마음에 드는 집이 있어 아예 그 자리에서 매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집 앞으로는 샌디강이 있어 낚시꾼들이 사철 끊이지 않으며 집마당으로 흐르는 개천을 막아 연못을 만들고 나룻배가 떠 있으며 철새들이 이동하다 지치면 쉬어가는 그러한 연못이었습니다.
한 삼십 분 올라가면 만년설에 쌓인 스키장이 있고 사십오 분 거리에는 포틀랜드가 있어 문명이 그리우면 언제나 방문이 가능하며 공항도 있으니 내가 살던 엘에이에서 두 시간이면 닿을 수 있는 곳이지요. 그러나 이것을 구입하고 나니 주위에서 몇 사람이 하는 말이 별장은 실용적이 못되며 그 돈으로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는 것이 더 좋지 않겠는가라는 말을 하더군요. 아니나 다를까 별장이 있으니 다른 데는 가볼 염두도 나지 않고 현지 관리인에게 매달 일정액을 지불하며 유지하면서도 그것을 소유한 십 년이 넘는 동안 그토록 꿈꾸던 그 별장에서 잔 날은 불과 삼십 일이 넘지 않습니다. 돈이 있는 사람은 시간이 없고 시간이 있는 사람은 돈이 없는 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귀국하면서 급매물로 내놓다 보니 몇 푼 받지도 못하고 거의 버리다시피 했으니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관리가 불가능하다는 미국 속담을 실현한 꼴이 되었습니다. 몇 년 전에 친구가 살고 있는 강릉으로 초대받아 방문한 일이 있는데 파도가 들이치는 경포대 해안가의 생선회집을 갔습니다. 문 밖으로 파도가 치는 모습이 참으로 낭만적이라는 생각에 횟집 주인 아주머니에게 이렇게 파도가 넘실거리는 곳에 사철 사시니 얼마나 좋겠는가 물었더니 하는 말이 파도도 하루 이틀이지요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인간은 아무리 좋은 것이 있어도 곧 면역이 되어 조금만 지나면 더 이상 좋은 줄을 모르게 만들어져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미국 사람들은 돈을 벌면 요트를 하나 장만하는 꿈을 갖고 있어 주변 의사들이 요트를 소유한 것을 많이 목격한 바 있습니다. 의사 친구 하나가 요트를 하나 사서 즐기는 듯 하더니 곧 내게 팔 의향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옆에서 보니 요트 하나 유지하는데 감당 못할 일이 하나둘이 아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인들에게 일생 두 날의 기쁜 날이 있으니 하나는 요트 사던 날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요트를 파는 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천국이 먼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천국이 있으면 지금 내가 있는 곳이 곧 천국이며 마음속에 지옥이 자리하면 아무리 보기 좋은 것이 눈앞에 펼쳐져도 모든 것이 지옥으로 보이는 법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인간에게는 답을 구태여 먼 곳에서 찾으려는 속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살아가면서 가장 기쁜 날이 요트를 사는 날과 요트를 파는 날이 되지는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글을 통해서 왜 마음을 비우라고 하는지, 법정 스님은 왜 일용할 양식만으로도 만족하는 무소유의 행복을 권하는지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모든 삶의 이치가 돈, 권력, 명예도 무소유의 행복을 깨닫는 사람만이 그 값어치를 제대로 활용하여 사회에 공헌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요트를 샀을 때는 잠깐 행복을 느꼈겠지만 그것을 팔고 나니 마음도 편하고 어떠한 부담이라는 틀에서의 해방, 즉 자유를 만끽하게 되었지요.
잔잔하고 사소한 행복, 하루하루의 평범한 삶의 행복을 느끼는 사람만이 믿음, 소망, 사랑의 의미를 깨닫고 돈, 권력, 명예라는 성공적인 삶을 남과 더불어 함께하며 삶의 보람을 느끼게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의 낭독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의 낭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